나는 산수 너는 망원 한정거장 촌에 내려 터벅터벅 걷고 있는 이별을 앞에 둔 연인. 합치면 정이 되는 합정인데 왜 우리는 갈라서야 하나. 바람이 분다 사랑이 운다. 아, 합정역 5번 출구. 정이 많아 정이 넘쳐 합정인 줄 알았는데 어쩌다가 그 역에서 이별을 불러야 하나. 합치면 정이 되는 합정인데 왜 우리는 갈라서야 하나. 바람이 분다 사랑이 운다. 아, 합정역 5번 출구. 합치면 정이 되는 합정인데 왜 우리는 갈라서야 하나. 바람이 분다 사랑이 운다. 아, 합정역 5번 출구. 아, 합정역 5번 출구.
낭랑 잡고 인생 이막.
자기 삶에 만족하면서 새로운 도전과 변화를 추구하는 인생 2막을 열어가는 분들을 만나봅니다. 오늘은요, 젊은 시절에 평생 교육원 강사를 하시다가 지금은 무슨 일이든 도전하는 삶을 살고 계시는 82의 스마트폰 지도사이십니다. 이훈님과 함께 할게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어서 오세요.
예, 저는 현재 강산구 운남동에 거주하며 인생 이모작을 뜻깊은 수확을 기대하며 후배 시민들과 사회 전반에 대한 아름다운 정서를 현재의 노인이라 일컫는 시니어분들과 후배 시민들에게 전달하고 공유할 수 있는 가교가 되고자 노력하며 실천하는 이훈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저희 낭랑 잡고 인생 2막에 출연하신 분들 중에 가장 이제 어르신이세요.
예.
어떻게 보면은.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또 이렇게 모시게 돼서 또 영광이고, 이렇게 흔쾌히 또 나와주신다고 하셔서 또 감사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니, 스마트폰 지도사라고 소개를 해주셨는데, 휴대전화 쓰는 법을 뭐 가르쳐 주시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음.
예. 뭐 가장 기초적인 기본적인 상식도 모르시는 분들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는데, 스마트폰에는 대한 사용 방법이나 기능의 활용도를 잘 모르시는 어르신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음.
예, 활용의 가치를 숙지하지 못한 분들도 계시고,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마을 노인당이나 또는 단체를 대상으로 스마트폰의 기초 활용도나 관리 방법 등을 언제든지 초청하면 현지에 가서 기초 활용 방법부터 주문 지립까지 설명하고 이해시켜 상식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니까 어르신들 중에 스마트폰을 가지고 계셔도 이거를 어떻게 쓰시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을 위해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리고 이 기능은 어떻게 쓰는 건지 이거를 가르쳐 주신다는 말씀이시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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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주로 어르신들이 그러면 수업을 들으러 오시나요? 어떤 분들이 들으러 오시나요?
그렇죠. 보통 저희가 나가서 보면은 60대에서 70대의 여자분들이 대부분이고요.
네.
80세 이상 남녀 할 것 없이 80세 이상의 어르신분들은 먼저 스스로 포기를 하신 분들이 많아갖고 저희들이 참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근데 이것이 꼭 스마트폰이 어렵다고 생각하면 한없이 어려운 건데 제가 도전을 해보니까 늘 반복해서 듣다가 보면은 그것이 내 것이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모르신 분들을 일부러 찾아가서 가르쳐 드리려고 해도 연세가 아주 높으신 분들, 80세 이상 되신 분들은 나는 그건 못해, 할 수 없어.
오.
나는 들어도 잊어버리니까 할 수 없어. 자포자기를 하고, 예, 예, 그건 싫다고,
그냥 가르쳐 드리려고 해도 나는 모른다 하시면서
왜 내가 싫어하는 것을 자꾸 나를 가르치려고 하느냐, 이렇게
난 안 배우겠다고 하는데.
역정까지 내시는 분들도 봤어요.
그래요?
근데 그건 그분 개인의 어떤 생각이고 소신이지, 제가 느끼기에는 스마트폰은 그렇게 뭐 어려운 것은 아니더라고요.
네.
알고 보니까.
네.
체계적으로 알면은 되는데, 우선 나이 많은 분들이 자녀분들이 스마트폰을 사가지고 선물로 드리는데
네, 선물로 이제 드리는 경우가 많죠. 네.
전화 걸고 전화 받는 것만 알면은 아, 내가 이거 사용할 수 있어, 이렇게 생각을 해버리고 그 외에 나머지는 아예 알려고 생각을 안 하는 분들이 많아서 참 안타까워요.
네. 사실 스마트폰은 뭐 전화 걸고 이제 끊고 이런 기능뿐만 아니라 굉장히 많은 뭐 인터넷도 할 수 있고 되게 다양한 기능이 있기 때문에 스마트하기 때문에 스마트폰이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러면요. 예. 예, 그렇죠.
어르신들에게는 사실 젊은 사람들은 그냥 버튼 몇 개 누르고 아, 이게 이거구나 하고 알아가는 그런 게 되게 습득이 빠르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근데 어르신들은 되게 많이 궁금하신 것들도 많을 것 같고 답답하신 것도 많을 것 같은데 가장 많이들 궁금하게 하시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러니까 전화 걸고 받는 것 외에는 모든 것이 다 궁금하죠.
오, 네.
전체가 다. 그러는데 남이 하는 것을 보면은 당신도 하고 싶지만은 아, 나는 저게 자신이 없어. 할 수가 없어. 이렇게 판단을 미리 사전에 지레 겁먹고 사전에 안 된다. 나는 안 된다. 이렇게 판단하신 분들한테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권고를 드리는데요. 스마트폰은 결코 스마트폰 기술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어렵지 않다고 제가 여기서 굳이 말씀을 드린다는 것은 스마트폰의 구조가 방금도 진행자께서 말씀하셨지만은 스마트하니까 아주 영리한 기계니까
네. 사실 쓸 줄만 알면은 되게 편해지거든요.
쓸 줄만 알면은 더 이상 편리할 수가 없거든요.
네.
지금은 스마트 시대에서 스마트 시대는 이미 지금 접어들고 AI 시대가 지금 도래하고 있잖아요.
네.
근데 그 스마트폰도 모르는 분들이 AI 시대를 접했을 때 과연 어떻게 되겠는가. 과거 옛날 같으면은 문맹자, 한글도 모르는 문맹자의 길을 걷지 않을까. 그래서 내 마음속으로는 참 이분들한테 내가 아는 상식만이라도 꼭 어떤 방법으로든지 전달해 주고 싶은 생각과 각오를 가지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음. 정말 알려드리고 싶은 그런 의지가 대단하신 것 같아요.
예.
근데 실제로 배우시다 보면요. 처음에는 그렇게 두려움이 많으시지만 막상 배우면 그래도 잘 쓰시나요? 아니면 정말 두려워하신 대로 막 잊어버리고 막 아, 또 모르겠고 하시나요?
그러니까 제가 현장에 가서 몇 분의 사례를 봤는데요.
네.
그 아주머니들이 나는 못해, 나는 못해, 왜 귀찮게 나를 가르치려고 하냐고 이렇게 반문하고 반격하셨던 분들이 결국은 제가 두 번, 세 번 찾아가서 한번 배워보십시오.
네. 한 번만 네.
한 번만 배워보십시오. 이거 한 가지만 배워보시고 그래도 마음에 안 들면은 싫다고 해도 좋습니다.
네.
그래서 한 가지 어플을 다운을 받아가지고
배워보셨어요? 네. 어플을 쓰는 법을. 네.
제가 다운을 받아가지고 하니까 그것이 어디서 나왔어요? 그 어플을 보고 그것이 어디서 나왔어요? 내가 그거 하고 싶었는데 그것이 없어서 못했는데요?
음.
이렇게 말해서 그분을 잡고 한 일주일간을 연속해서 그 어플 하나만 가지고 메시지 전달하는 거, 메시지 쓰고 전달하는 거, 이것을 가르쳐 드렸더니만은 그렇게 좋아하시면서 그분들이 옆에 분들을 막 동요를 시켜가지고 자, 우리 배워야 된다.
오. 네. 아. 네. 다 같이 이제 배우게 되고.
이거 배우면은 뭐 별것 아니더라.
음.
이렇게 하면서 자신만만해 갖고 서너 분을 또 모시고 왔더라고요.
네. 아, 사실 그런 뭐 메시지나 채팅하는 그 어플만 있으시면은 사실 가족끼리 뭐 그룹으로 채팅하는 기능도 요즘은 있잖아요.
와가지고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되게 만족도가 높아지실 것 같습니다.
예.
혹시 슬기로운 스마트폰 사용법 중에 한 가지 이제 꿀팁 알려주신다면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어떤 게 있을까요?
예. 그러니까 여러 각 기능별로 어플마다 꼭 알아야 할 기능이 있지만은 스마트폰의 어플이라는 게 저 자신도 지금 수백 개가 되는지 수천 개가 되는지는 알 수가 없어요.
네.
찾으면 나오니까요. 뭐든지 내가 원하는 걸
일단 검색하면은 그거에 맞는 어플이 있어요?
검색만 하면은 그 어플이 나오니까요. 그래서 그 총 개수는 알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제가 일반적으로 모르신 분들을 기준으로 잡아서 일반적으로 쉽게 꼭 알아두면 유용한 것이 예약 메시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 예약 메시지.
예약 메시지요.
그러니까 이거 메시지 언제 미리 보내라고 예약을 해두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뭐 아들 생일, 손자 생일, 몇 월 며칠 날 메시지 생일 축하해 글로 써가지고 몇 년도 몇 월 며칠 날 몇 시에 이 메시지 전달해라 하면은 그때 전달이 되거든요.
네. 되게 편할 것 같은데요. 네. 왜냐하면 뭐 생일을 잊어버리지 않고 내가 그때 바쁠 수도 있는데 미리 생일 축하 메시지를 써놓고 그때 발송이 되게 이제 예약을 해두면 간다 그 말씀이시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뭐 따로 앱을 받아야 되는 건가요, 이거는?
그건 기본으로 어플이 깔아져 갖고 있습니다. 지금 어느, 예, 안에, 예, 예.
휴대전화 안에, 스마트폰 안에. 그렇군요.
그, <laughs> 예, 이제 예약 과정이 있습니다.
저도 한 번도 안 써본 기능이라 <laughs> 또 이렇게 배워가네요. 그렇군요.
그래서, 뭐, 그 외에 뭐, 동영상으로 인사장을 만든다든지, 아니면은 음성으로 메시지를 전송한다든지,
네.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게 텍스트로 바꿔주는 거예요?
얘기를 하면은 그렇습니다.
글자로?
텍스트로 바로 변경이 되면서
네. 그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것도 뭐 이미 깔려 있나요?
아까 깔려 있습니다.
오, 어딜 들어가야 <laughs> 네.
그 기능을 모르니까 그러죠.
저도 모르거든요, 그 기능을.
메시지 쓰는 데 가서 보면은
네.
자판 있죠.
네네.
글자 만드는 자판 맨 위에 보면은 여러 가지 기호나 그
네. 네, 기역, 니은, 디귿, 네. 특수 문자도 있고.
그림이 있는데 맨 오른쪽에 가 쪽에 보면은 오른쪽이나 폰마다 좀 차이가 있는데 회사별로 오른쪽이나 왼쪽에 마이크가 있습니다.
네. 네. 아, 마이크 모양, 이모티, 네네.
예, 마이크 모양. 예, 그 마이크를 누르고 말로 하면은 바로 메시지, 말로 하는 말이 텍스트로 그냥 바로 그냥 글로 나와버립니다.
그림을 본 것도 같아요. 아. 이제 메시지로 바꿔서, 뭐 예를 들어서 제가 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면 그게 문자로 이제 쳐서.
문자로 바로 그 폰 위에 나오니까.
네. 사실 어르신들 중에 이 자판 치는 거를 되게 뭐 잘 보이지도 않고 이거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되게 유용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것을 추천을 하는 겁니다.
오, 그러니까요.
이것이 꿀팁이지 않겠느냐.
네.
그래서 말만 하면은 글씨가 그대로 나오니까 설령 발음이 또 똑똑하지 않아가지고 글자가 오타가 나올 수는 있습니다.
네.
마이크가 인식을 잘 못해가지고. 그러면은 받아보는 사람 쪽에서는 앞뒤 글자는 있고 글자 하나가 틀렸다면은 문장의 연결성이 가능하거든요.
네, 그래도 맥락을 통해서 파악할 수 있으니까 혹시 어르신들 중에 약간 눈이 살짝 침침하시고 자판 치는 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그 문자 메시지 치는 그 자판 옆에 마이크 그림 누르시고 말씀으로 음성으로 하시면 그게 자판으로 변경이 되니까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거 이용해 보시면 되게 유용하게 쓰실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예.
네, 음성으로 메시지 전송하는 이거 되게 좋네요.
<clears throat> 예, 그것도 음성으로 있고 또 그 다음에 또 편리한 것은 지금 우리 시니어 노인분들이 예, 은행 거래를 하는데 은행에 가시면은 이분들이 가서 은행 직원한테 통장, 도장, 비밀번호까지 전부 다 전달을 해줍니다.
네.
다 줘버리고 나 돈 얼마 찾을 테니까 이거 좀 도와줘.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것은 내 정보를 완전히 그 은행 직원한테 그냥 전부 다 퍼주는 것 아닙니까? 근데 이 스마트폰에 있는 페이로 통장 관리나 현금 관리를 하면은 편한 것뿐이 아니라 공과금까지도 집에서 가만히 앉아서 모든 것이 정리가 다 되거든요.
그쵸, 그쵸. 굉장히 편하게. 네. 그니까요. 은행에 가지 않아도.
예. 은행에 갈 필요도 없고 그 은행 담당 직원한테 부탁할 필요도 없고
네. 이것도 그냥 어플만 다운받으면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어플만 다운받으면은 그 안에 내용이 다 있으니까 사용하는 설명만 듣고 머릿속에 익혀버리면은 아주 간단합니다.
네.
그래서 예,
아니, 너무 편리한 거 가르쳐 주신다고 감사합니다 하고 4270번님도 문자 주셨고, 어디로 가서 배울 수 있냐고 2746번님은 따로 장소가 정해져 있나요? 아니면 돌아다니시면서 장소를 바꾸시나요?
지금 저희들은 우리 광산구에 있는 더불어락 복지관이 있습니다.
아, 복지관에서?
예, 복지관에서 지금 강사님들이 스마트폰 지도사 자격증을 가진 정식 강사님들을 모시고 그분들이 다 가르쳐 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언제든지 예,
네.
스마트폰에 대한 상식을 아시고 싶은 분들은 복지관에 나가시면은 더불어락뿐만이 아니라 어느 복지관이든지 지금 스마트폰 가르치는 데는 다 있으니까 거기 찾아가면 되고, 혹 우리 광산구 관내에서 단체나 노인당 복지시설에서 스마트폰을 알고 싶은데 가르쳐 줄 사람이 없다고 생각이 되신 분들은 언제든지 더불어락으로 연락을 하시면은 저희들을 내보냅니다.
복지관 찾아가시면 되겠네요.
출장을 현지로 내보냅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기관에서 연락을 하면은 아예 이제 강사님이 오시고, 네.
그래서 예, 예, 그렇습니다.
그냥 개인이 가서 배울 수도 있고.
예, 어,
아, 좋습니다. 아, 올해 이렇게 마지막 방송인데 스마트폰 지도사 이훈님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멋지십니다. 어떻게 보면은 연세가 82이신데 이렇게 스마트폰에 대해서 이렇게 박학다식하게 다 일단 배워서 어떻게 보면 동년배들이나 후배들이나 선배님들한테 알려주고 계신 거잖아요. 아, 인생의 선배로서도 청취자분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이나 덕담도 있으실 것 같아요. 인생 2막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이 자리에서도 굉장히 많거든요. 아, 이렇게 다사다난했던 계묘년도 이틀밖에 남지 않았는데, 아, 피가 되고 살이 될 것 같습니다.
예.
덕담 있으시면은 한 말씀 부탁드려요.
덕담이라기보다는 제가 항상 늘 생각하고 있는 것이 나 자신이 그렇습니다. 지나버린 과거는 뒤돌아보지 말자.
네.
잘 됐든 못 됐든 간에 지나가버린 시간을 다시 내가 붙잡는다고 해서 그 시간이 내게 다시 돌아오지 않다는 전제하에서 저는 지나버린 과거는 뒤돌아보지 말자.
과거는 뒤돌아보지 않고.
예.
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말씀해 주신다면.
예, 나에게 닥친 모든 사안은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자.
아, 긍정적.
예, 예, 긍정으로 받아들이자는 것이 제가 늘 항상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짜 중요하죠. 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늘 배우고 도전하는 모습이 아름다운 이훈님의 2024년 갑진년 한 해도 응원하고요. 늘 건강하시고 또 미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네, 30분 교통정보 듣고 올게요.